아이고, 안녕하세요. 청운이옥진서가입니다. 우리 분과장님 감사합니다.
네.
신경선 분과위원장님이 이렇게 축하해 주시러 오셨어요. 제 작품 글씨 중에서 이 작품 일일신이 제일 마음에 드신대요. 진짜로 아주 큰 인물이 되실 분이야. <laughs> 지금 여기에 계시지만 날로 날로 새롭게, 저도 뭐 새로운 걸 많이 창조하고 있지만 우리 분과장님도 날로 날로 새로운 일을 진짜 많이 하고 있어요.
음.
앞으로 진짜 더 큰 일을 할 그런 분이신데 일일신 전서체 이 작품이 되게 마음에 드신다고 하네요. 한번 한 말씀 해주세요.
네. 다른 글씨체도 정말 이렇게 보기에도 정말 훌륭하시고 체들이 정말 이렇게 봐도 아주 품격이 있는데 이거는 간략하면서도 내포되는 그런 의미도 있지만 예술적인 그런 것도 제가 느껴졌을 때 함축되어 있는 의미로서 좀 좋게 봤거든요.
아우, 분과장님 최고야.
네.
<laughs> 네, 맞아요. 그래서 여기는 이름, 호, 여기 이제 주인 이렇게 찍어서 작가가 다양하게 작품을 만들어 가는 겁니다. 근데 이 취향은 우리 보시는 분들이 다 달라요. 저는 의미 있게, 그래서 어느 정도 제가 못 썼다고 하는 작품들도 어떤 분들은 되게 잘 썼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좋다 그러시는 분들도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전시가 이제 필요한 거예요.
어.
그중에 이제 마음에 드시는 작품을 이렇게 가져가지고 이제 사시도 하고 이래서 이게 다 달라서 네, 살 수도 있어요.
아, 살 수도 있어요. 그렇구나.
우리 분과장님한테는 특별히 잘해서 드릴게요.
<laughs> 네네.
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
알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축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.